지금 정 대표께서 쿠팡의 그 취업규칙을 원상복구 뒤늦게라도 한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 사건이 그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8명이 저희 사건에서 고소를 했고 그 중에 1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저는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문지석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올해 1월 노동부 부천지청은 쿠팡 사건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지만은 지난 4월 검찰은 혐의 없음 등 불기소 처리를 했습니다. 우리 이 검사님은 불기소 처분에 동의했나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전 주임 검사인 정재인 검사는 증거관계 및 대법원 판례에 비추어 충분히 기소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예, 당시 부천지청장 엄희준 검사가 무혐의 지시, 핵심 증거 누락 등으로 불기소 처분을 이끌었다는 의혹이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엄희준 검사의 부당한 업무 지시는 어떤 거였습니까?
우선 엄희준 검사는 작년 노동부 국감 전후에서 이 사건이 크게 이슈화된 이후에 바로 법사위 서울고검 국감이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 수사팀으로부터 이 사건에 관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보고를 하는 과정에서 노동부에서 2024년 9월 26일 압수수색한 그 압수수색 결과가 되게 중요한 자료가 확보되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2월 3일 날 주임검사가 좀 떨리는데요. 2월 3일 날 주임검사가 교체가 됐는데 교체가 된 직후인 2월 21일 날 오전 9시 31분경에 저한테 어떤 결론이든 상관없으니 대검 보고를 통과하기 위해서 보고서를 작성해달라. 본인은 결과만 보고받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날 11시에 부장 모르게 주임검사를 청장실로 부른 다음에 최근 언론 보도에 나온 것처럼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대검 보고용 보고서의 핵심 압수수색 결과가 누락 빼라고 지시를 했고 누락된 상태로 대검에 보고가 됐고 최종 불기소 처분이 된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주 이례적인 이런 처분 과정에 문제 제기를 했고 요거는 부적절한 것을 떠나서 범죄 행위까지 이어진다고 판단해서 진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조금 진정하시고 차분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문 검사님은 당시 기소 의견을 주장한 이유와 근거가 무엇인지 짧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일각에서는 일용직 근로자들한테 과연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는지 그런 의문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일정 요건을 갖춘 실질적으로 판단해서 일정 요건을 갖춘 일용직 근로자라 하더라도 퇴직금을 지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쿠팡에서도 2023년 5월 이전에는 정상적으로 퇴직금을 지급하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된 2023년 5월에 쿠팡에서 취업규칙을 변경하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는 노동관계 법령에 따라서 근로기간이 1년 이상 근무하고 단 4주 평균 주당 15시간 미만인 경우에만 제외하도록 이렇게 해서 퇴직금을 지급했는데 2023년 5월경에 취업규칙을 변경을 하면서 이러한 15시간 미만 근무한 기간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종전 근로기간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0으로 만들어버리는 리셋 규정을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쿠팡 근로자들은 퇴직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본인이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퇴직금을 못 받은 상황이 된 것이고 이렇다라면 당연히 노동자 근로자들한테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인 것이죠. 그런 이 취업규칙은 사용자가 임의대로 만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대법원은 그리고 관계법령과 대법원 판례에서는 일정한 요건을 기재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변경하지 못하게끔. 그 요건에 대해서 쿠팡에서는 세 가지 요건을 제시하고 있는데 하나도 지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노동청 부천지청에서 확보한 압수수색 영장 결과에 의하면은 쿠팡의 내부 의도까지 파악할 수 있는 압수수색 결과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기소함이 매우 상당했었고, 그래서 담당 근로감독관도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고, 전 주임검사와 저도 당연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위반으로도 기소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혹시라도 뭐 계속성, 상근성의 요건이 탈락됐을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적용해서도 충분히 기소할 수 있다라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소 의견을 가장 강하게 주장했던 것이고요. 이상입니다.
예, 그래서 취업규칙 변경으로 퇴직금을 줄이면 얼마나 인건비를 세이브할 수 있느냐, 이런 쿠팡 내부 자료를 확보하자는 의견을 제시했는데 이것도 묵살됐죠.
예, 그렇습니다.
여전히 그 주장에는 변함이 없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노동청이 압수수색으로 확보한 핵심 증거 자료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됐는지 본의원이 질의할 게 많으니까 조금 줄여서 간단하게 좀 해주십시오.
가장 핵심적인 압수수색 영장에서 확보한 결과 중에 제가 이거는 대검에 반드시 보고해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어떤 워딩이냐면은 일용직 사원들에게 연차, 퇴직금, 근로기간 단절의 개념을 별도로 커뮤니케이션하지 않으며 이의제기 시 개별 대응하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요런 워딩은 즉 이 근로기간 단절의 개념, 언론에 나오는 근로기간 리셋하는 거랑 동일한 맥락인데요. 근로기간 단절의 개념을 별도로 커뮤니케이션하지 않는다라는 쿠팡 내부의 지침이 있다라는 것은 이거는 고의를 입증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판단이 됐고, 요거를 왜 대검에 보고를 하지 않느냐라고 계속 주장을 했던 것이죠. 예, 이상입니다.
네, 거기까지만 하시고요. 이 밖에도 24년 9월 26일자로 진행된 노동청의 쿠팡 압수수색 정보가 사전에 유출됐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압수수색 정보는 소수 인원만 극비로 알 텐데 이런 일이 흔한 사례인가요? 또 어떤 경위로 압수수색 영장이 사전 유출됐다고 추측하는지 이것 그냥 단문으로 좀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부천지청에서 제 상관은 엄희준 청장과 김동희 차장이었는데, 김동희 차장이 쿠팡을 변호하고 있는 김현장하고 변호인하고 친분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동희 차장하고 제가 부천지청에서 같이 근무한 기간이 14개월이었는데 14개월 동안의 근무 시간인 9시간, 9시 전에 전화를 받은 것은 딱 한 번이었습니다. 그게 2024년 9월 26일 08시 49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출근 중이었는데 전화를 받아가지고 노동청에서 쿠팡 압수수색한다는 말이 있는데 혹시 부장님이 영장 청구하셨느냐라고 물어봤었고, 저는 이 사안에서 차장이 반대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질책받을 게 두려워서 일단은 사무실 들어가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라고 해서 사무실 들어와서 사실관계를 확인한 다음에 사무실 전화로 전화해서 정재인 검사가 청구를 했고 제가 결재를 했습니다. 이거에 집행됐나 봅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차장은 나중에 대검에서 알게 되면 한 소리 할 텐데요. 일단 알았습니다라고 해서 전화를 끊었습니다.
네, 그 압수수색 영장 집행 계획이 사전에 유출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매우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진정서에 포함하게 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다음은 정종철 CFS 증인, 노동부에서 작년 두 차례나 쿠팡 취업규칙 리셋 규정을 법률 검토를 받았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쿠팡이 일용직 노동자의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변경한 취업규칙은 위법하다는 것입니다. 대표는 이 사실을 인정합니까?
우선 노동부에서 그런 지시 받았던 적은 모르는 상태입니다.
간단하게 모르는 상황입니까?
제가 알지 못한. 네네.
그러면 대법원 판례 노동부 행정해석을 비롯해서 이번 노동부 자문 결과까지 종합해 보면은 쿠팡의 일용직 노동자 모두 퇴직금 지급 대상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요. 앞으로도 노동자들에게 불합리한 취업 규칙은 폐기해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반드시 일용직 근로자 퇴직금 지급 검토를 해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지급하기 바랍니다. 지급 대상과 규모도 파악해서 의원실로 보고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의원님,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들이 원래 아까 우리 참고인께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용직에 관해서 어떻게 할지에 관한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면 아니, 지금 시간
지금 제가 잠깐만 설명, 의원님. 그래서 저희들은 저희 의도는, 네.
마지막에 답변하십시오. 그러면은
저희 의도는 그러니까 네네.
좀 이따 다시 답변하십시오. 제 질의가 끝나고 나면은.
네.
문지석 검사님은 노동부가 지난해 쿠팡 취업규칙과 관련해서 법률 검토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예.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전에 알았다면은 기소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사전에 알았다면 제 주장에 당연히 힘이 실렸을 것이고요. 엄희준 청장이나 김동희 차장도 쉽게 그 증거를 배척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법원의 판례와 노동부의 위법성 검토 등을 종합해보면 쿠팡 CFS의 취업규칙 변경은 위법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쿠팡에 면죄부를 주며 노동자의 권리를 빼앗았습니다. 현재 쿠팡 사건도 항고 중으로 검찰은 신속히 재기수사 결정을 해서 기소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장관님께 짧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검찰이 쿠팡 일용직 퇴직금 체불 사건을 봐주기 수사했다는 의혹을 잘 알고 있죠?
잘 알고 있습니다.
관할지청이 고용노동청 부천지청이 받는 의혹에 대해서도 파악하고 있습니까?
네, 내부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노동청이 주시 검토와 검찰의 면접으로 여전히 쿠팡의 수많은 일용직 노동자들이 권리를 빼앗겼습니다. 최근 일용직 퇴직금 관련한 진정 신고 건수만 해도 상당히 여러 건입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억울한 노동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노동부에서 제대로 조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후속 조치를 하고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지석 검사께서는 조금 이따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을 해주시고요.
예. 예.
쿠팡 정용철 정의께서 아까 하시려고 했던 말씀.
네, 그래서 이제 원래 저희 의도는 그 퇴직금 지급 기준을 명확히 하자는 취지였는데 저희 의도와 달리 많은 오해와 혼선과 이런 이슈들이 발생한 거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위원님이 계속된 지적도 있으셨고 또 여러 우리 또 일용직 근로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이번에 저희들이 다시 원복하는 걸로 그렇게 의사결정을 했고요. 의원님이 말씀 주신 대로 빠른 시일 내에 그 부분 절차를 진행하고 피해가 없도록 그렇게 제반 사항을 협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드시 원복시키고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숫자하고 또 지급 금액하고 파악해서 공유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고.
네, 파악되는 대로 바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거는 한 달 내로 가능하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문지석 검사님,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예. 지금 정 대표께서 쿠팡의 그 취업규칙을 원상복구 뒤늦게라도 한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 사건이 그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8명이 저희 사건에서 고소를 했고 그 중에 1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저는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문지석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